8, 7, 6, 5, 4, 3, 2, 1, 가자!
파도입니다! 우리가 드디어 2026년 새해가 밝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야 임영대종 타종식에 참가하게 된 우리 친구들이
먼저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우리 기관단체장님들 그리고 시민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임영대종의 힘찬 울림과 함께 2026년 병오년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뜻깊은 순간을 함께해 주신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새해에는 시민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마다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고 바라시는 모든 일이 이루어지기를 기원드립니다. 지난해 안팎의 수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찬 강릉, 새로운 강릉을 향한 염원을 하나로 모아주신 시민 여러분이 계셨기에 우리는 모두가 불가능하게 했다 과제들을 하나하나 현실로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지난 3년 6개월간의 성과 아주 멋진 레이저 쇼로 감상하시겠습니다. 2026 병오년 파이팅! 태화 실크로드 경제의 도시로 도약. 정말 여러 성과들이 있었습니다.
강릉에서 부산 간 동해선도 개통을 했죠. 이제 고속철 시대도 열리고 글로벌 명품 도시로 큰 걸음을 내딛었습니다. 바로 올해입니다. 이제 ITS 세계총회 세계 마스터즈 탁구대회가 2026년도에 강릉시에서 펼쳐집니다.
그런 날이 있을까요? 마냥 좋은 그런 날이요. 내일 걱정 하나 없이 웃게 되는 그런 날이요.
영동권 최초로 달빛 어린이 병원도 개원을 했고요.
걸리는 게 생기죠. 과연 행복할 수 있을까요?
강릉해양경찰서도 지난해 개설을 했습니다. 정동진 IC TG를 신설하게 되었고요.
계속해서 버티고 있으면 언젠가 그런 날이 올까요?
네, 글로벌 관광도시로서 친절해, 정직해, 깨끗해 이 캠페인도 펼치고 있습니다. 우리 강릉시의 주인은 시민 여러분이라는 이 마음으로, 네, 강릉인은 하나다라는 마음으로, 그리고 2026년 병오년 새해를 축하하는 불꽃 퍼포먼스 레이저 쇼까지 펼쳐지고 있습니다.
병오년 붉은 말의 해, 이 기운을 받아서 여러분 새해도 힘찬 기상으로 강릉시는 여러분께 달려갈 것 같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시민과 함께 한
나 동영상인데요?